오프닝 30. 배경 따뜻한 톤의 카페, 소프트한 배경음악. 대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꼭 알고 싶지만 말하지 못했던 바로 연애와 남녀 심리에 대한 꿀팁을 준비했어요. 작은 차이만 이해해도 사랑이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따뜻하게 함께 들어보실래요? 일부 남녀의 기본 심리 차이 30,230. 시각자료 남자 여자 뇌 일러스트, 말풍선 아이콘. 대사. 남자는 문제 해결 중심, 여자는 공감 중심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 여자친구가 나 너무 힘들어라고 말하면 남자는 바로 해결책을 말하려고 해요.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그냥 응, 힘들었겠다라는 말 한마디면 되는 거죠. 해결책보다 공감. 이것만 기억해도 싸움이 절반은 줄어듭니다. 2부 연애에서 자주 생기는 오해 23만 500. 시각자료 커플 대화 상황극 일러스트. 텍스트 강조 공감 vs 솔루션. 대사. 여자분들은 종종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라고 하고 남자분들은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라고 말하죠. 이건 누구 잘못이 아니라 단순히 대화 방식의 차이예요. 팁. 남성 해결책 말하기 전에 먼저 공감하기. 여성 내가 원하는 건 공감인지 해결인지 미리 알려주기. 이렇게만 해도 서로 오해가 훨씬 줄어들어요. 3부 연애 오래가는 커플들의 비밀 50만 800. 시각자료 행복한 커플 사진, 심장 아이콘 캘린더 그림. 대사. 오래가는 커플들은 작은 습관이 달라요. 매일 고마워 한마디 하기. 일주일에 한 번은 데이트 데이 지키기. 상대방의 장점을 의도적으로 말해주기. 이 세 가지가 커플 사이의 심리적 안전망을 만들어줍니다. 사랑은 큰 이벤트보다 작은 습관에서 지켜지는 거예요. 마무리 80만 900. 시각자료 따뜻한 빛, 카페 분위기, 구독, 좋아요, 애니메이션. 대사. 사랑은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나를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그럼 사랑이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